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잘 지내셨습니까? 지난 시간에 이어서 19장 667페이지 불교부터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 앞에 사별에 관련된 애도에 관련된 내용은 차후에 이제 보강 수업 같은데 이제 결정이 되게 되면 그때 제가 또 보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자, 애도나 이런 쪽은 이제 치료에 관련된 쪽이기 때문에 우선은 좀 핵심 장인 19장, 20장, 21장을 먼저 여러분들과 어떻게 보면 이 죽음 발달 심리학의 꽃이라고 볼 수 있는 이 장을 먼저 좀 자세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배우실 내용은 앞서 그 인도의 힌두교 그 전통에 대해서 배웠죠. 근데 그 인도의 그 힌두 전통이 결국은 불교가 이렇게 탄생하게 된 어떤 그 배경에 있지요. 그래서 그 인도식 불교라고 하죠. 근데 인도식 불교, 소승불교, 뭐 대승불교, 중국 쪽 불교죠. 그리고 티베트 불교가 있고, 저희 나라가 이제 대승불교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제 가급적이면 그 이제 그 현대적인 해석도 중요하지만 초기에 뭐 불교나 뭐 기독교나 그 초기에 그 가르침이 무엇이었는지를 이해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뿌리나 그 성인의 모습을 제대로 우리가 그 이해했을 때, 아, 현대에 와서 어떤 과정에서 이렇게 왔구나라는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지혜로운 일이죠. 왜냐면 뭐 어떤 경전이든 무엇이든 어떻게 쓰였고 어떤 각색 과정을 뭐 거쳤고 번역이 어떻게 되어 왔고 뭐 이런 거에 대한 전혀 의문이 없이 맹목적으로 종교를 믿는 것이 한번 그 점검해 볼 태도인 거죠. 그래서 이제 불교를 보시면 처음에 이제 무아론이라고 나옵니다. 이제 뒤에 나오지만 이제 무아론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해탈, 윤회 이런 해탈, 일반화라고 하는 것과 비슷한 개념인데, 내가 없다라는 의미인데, 내가 없다라는 의미가 여기서의 무아는 좀 이렇게 단순한 개념은 아닙니다. 네, 저도 뭐 무아 개념을 내가 다 이해했나 싶을 정도로 어쨌든 그 무엇으로부터 어떤 욕망이든 욕구든 뭐 이렇게 다 이렇게 해탈해가지고 내가 나라는 거를 뭐 느끼지 못한 어떤 그 합일의 상태, 어떤 초월의 상태를 무아라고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교재에서는 무아론과 윤회론이 뭐 이렇게 상반된다 뭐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결국은 윤회를, 불교에서는 윤회를 거치지 않고 깨달음의 경지에 가는 그런 무아, 해탈의 경지에 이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지요. 그래서 윤회론이라는 것이 물론 그 부처님 이전에 그 앞에 힌두 사상에 윤회가 있었죠. 근데 부처님이 말하는, 부처님은 윤회를 그렇게 그러니까 바람직한 것으로 이렇게 보시진 않았지만 인정은 했다. 왜 그러냐면 부처님 본인이 그런 여러 가지 수행을 통해서 뭐 저도 셀 수 없는 무슨 겁을 씁니다. 뭐 몇 겁, 겁이 막 무슨 셀 수 없는 연도더라고요. 뭐 조단위인지 모르겠습니다. 뭐 몇십억 겁년의 그런, 이제 우리가 근데 이런 표현을 뭐 믿고 안 믿고가 중요한 건 아닙니다. 아, 그 말도 안 돼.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런 반복적인 그런 윤회, 그런 순회, 그 수행이죠. 과거의 그런 수행을 통해서 부처님이 이제 그 되셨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윤회를 부정한 건 아니신 거죠. 근데 윤회가 중요하다라고 얘기하지 않는 거죠. 근데 이제 다른 이제 티베트 불교나 이제 인도 쪽은 좀 더 이렇게 중요하게 보고 있고 그런 색깔 차이가 있죠. 그래서 불교에서는 3계라고 했네요. 욕계, 색계, 무색계. 이제 욕계 같은 경우가 아직 이런 욕망에 이렇게 그 집착돼서 살아가는 세상을 욕계라고 하죠. 색계는 좀 더 이렇게 그 수행을 통해서 깨달음은 있으나 여전히 그 몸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그런 아직도 그 현생에 수행을 통해서 깨달음은 가지고 있으나 아직 현생에 아직 그 다 이루지 못한 그런 의미고, 무색계는 당연히 이제 깨달음의 어떤 초월한 세계를 무색계라고 합니다. 어떤 세계를 의미하는 겁니다. 어떤 천상이라 표현할 수는 없고 어떤 초월한 세계가 무색계라고 하는 거겠죠. 뭐 이런 표현들은 많이 있죠. 뭐 저기 무슨 저기 그 뭐 상위체계, 하위체계 뭐 해가지고 저기 명상 비슷한 그런 거 하시는 분 있지 않습니까? 어떤 영적 수행하시는 분들이 그 여러 가지 용어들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 뭐 그러니까 비슷할 수 있겠네요. 근데 욕계라는 것이 어찌됐든 그런 그 다음 페이지에도 나오지만 그 탐하는 그런 어쨌든 그런 인간의 그런 욕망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크게 보면 뭐 쉽게 얘기하면 뭐 집, 차 뭐 이런 거죠. 뭐 좋은 집, 뭐 좋은 차, 뭐 좋은 물건 뭐 이런 것들이 어떤 뭐 저희들을 욕망에 관련된 것이겠죠. 네. 그런 거로부터 이렇게 수행을 해서 깨달으면 이제 색계의 세계로 내가 이렇게 들어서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육도윤회라고 그랬네요. 이게 여섯 가지, 불교에서는 여섯 가지 그 세상이 있는데 거기 이렇게 윤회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여섯 가지 세상을 이제 넘어서는 것이 이제 해탈이다 그 말이에요. 윤회하지 않는 것이다. 여섯 가지 세상은 지옥도 제일 나쁜 거, 그다음 아귀도, 아귀는 항상 이렇게 배고픔에 이렇게 고통받는 것이죠. 아귀. 그다음에 축생도 이제 여러 가지 동물들로 이제 태어나는 것이고, 아수라도라고 했는데 막 이렇게 우리가 무슨 아수라장 뭐 이런 말 쓰지 않습니까? 막 분노에 찬 사람들이 싸우고 막 이런 세상인 거죠. 아수라장 이 말 여기서 나온 말이죠. 우리가 불교용어 굉장히 흔히 쓰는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다음에 현재 저희들이 살고 있는 인간도, 우리 사실 여러 이 공부하고 하고 있는 여러분들이나 저나 어느 정도 이 불교로 따지자면 전생의 업에 나름대로의 어떤 좋은 선행한 일을 했다. 인간으로 태어난 거는 뭐라고요? 여러분들이나 저나 나름대로 <laughs> 인간도에 살고 있으니 좋은 일을 했다. 그래요. 그 다음에 더 수행을 하고 좋은 일을 하면 천신도 이렇게 신들이 살고 좀 편안한 즐거운 곳이다. 근데 문제는 이 천신도에서도 업을 다 해서 시간이 다 되면 다시 거기서 죽어서 또 인간도든 뭐 어디든 또 이렇게 갈 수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육도윤회라 그런 말입니다. 윤회를 끊어내는 것, 완전히 이렇게 그 깨달음을 통해서 끊어내는 것이 중요하다. 불교에서는 이제 부처님 그렇게 얘기했죠. 불교라기보단 부처님이, 왜냐하면 다른 불교에서는 또 그 의미들이 좀 다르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그 불교에서 추구하는 궁극적인 목표가 나와 있죠. 결국은 이제 열반이라고 했네요. 그 앞 시간에도 봤지만 닐바나라고 하는 그런 열반, 해탈의 경지, 무색계, 무아 다 비슷한 말이죠. 사실은 이걸 단어로 이렇게 설명하니까 참 저도 이렇게 뭐 그 나름 어떤 수행을 해왔다 치더라도 이거를 깨닫는 거는 뭐 저기 그렇겠습니다. 어쨌든 그 여러분들께 말로 전달해드리지, 저도 깨닫지 못한 사람이라서 전달을 못하겠는데, 해탈의 경지에 이르는 거는 정말 뭐 여기서 아라한이라고 하죠. 불교에서는 아라한이 되는 건데 어떤 욕망도 없고 집착도 없고 막 그런 매우 지혜롭고 막 이런 경지예요. 굉장히 지혜롭고 굉장히 성숙하고 그 무엇에도 뭐 돈, 집, 차 뭐 이런 거 전혀 집착 없죠. 뭐 이거 굉장히 예, 당연하죠. 뭐. 그런 단계입니다. 예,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불교에서 얘기하는 게 이제 그 고락에서 중도라고 했는데, 예, 이제 고락이라는 고통과 그런 즐거움이 예, 이 큰 양쪽이 있다면 이거 중도, 이게 잘 조율, 이렇게 융합해서 중간에 길을 가는 것이 깨달으면서 중요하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그 부처님께서 너무 그 옛날에 그때 인도 당시에 지금도 뭐 자이나교나 인도 수행 중에서 고행을 하는 그 수도가 많아요. 근데 고행을 통해서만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느냐. 그러니까 예를 들어 굶고, 굶는다 안 피우는데 뭐 기독교에서 뭐 금식일 수도 있죠. 금식이 필요할 땐 필요하죠. 왜 그러냐면 요즘은 과한 그런 음식 섭취, 그러니까 탐이라고 하죠. 과한 음식 섭취로 인해서 그 병이 나고 뭐 이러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지금 그 시대 때는 이제 뭐 굶는 게 이렇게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굶으면서 고행하는 것, 뭐 걸으면서 끊임없이 엄청나게 먼 길을 걸으면서 하는 고행, 뭐가 많았어요, 막. 지금도 뭐 그 티베트 불교에서 오체투지라고 하죠. 오체투지. 그 여러분들 TV에서 보셨죠? 이렇게 한 걸음 가고 바닥까지 쓱 넘어서 누웠다가 이렇게 또 일어나서, 그렇죠. 한 걸음 갈 때마다 이렇게 절을 하면서 오체 모든 몸을 갖다가 이렇게 던지는, 땅바닥에 던지는 게 오체투지 그런 수행을 하죠. 고행 수행이죠. 그런 것도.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은 그런 걸 왜 하나 싶긴 할 수도 있는데 사실 여러분들이 비슷해요. 뭐 그 높은 산에 고생고생해서 우리가 올라가서 막 정상에 올라가서 막 한번 그 높은 산에 왜 올라갑니까? 그런 의미랑 이제 비슷하죠. 혹은 뭐 고달프게 뭐 헬스장 가서 뭐 한번 살 빼려고 하는 뭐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이제 우리가 고행의 의미는 이제 그것을 통해서 깨닫는 바가 있긴 있어요. 사실은 고행을 통해서 그 고통스러움 속에서 그 인간이 이렇게 좀 초월하고 이렇게 그 어떤 감정이랑 그 자비심이 확대되고 막 이런 그런 연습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 고행하는 연습을 하기는 합니다. 말을 하지 않는 묵언수행도 하고 그러죠. 묵언수행을 막 하루만 하는 게 아니라 막 일주일에 한 달씩 하기도 하고 1년씩 하는 경우도 있어요. 묵언수행.
엄청나죠. 그 묵언 수행이라는 얘기는 묵언을 하면서 깨달음 얻기 위한 수행을 하는 거죠. 이게 고통에 관련된 수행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근데 이게 락이라는 거는 인간이 느끼는 즐거움이 관련된 거죠. 근데 즐거움만 추구해가지고는, 그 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욜로족이라는 표현 여기서 조금 썼죠. 현재 지금을 잘 즐기는 것, 이것도 중요하죠. 근데 이게 즐기는 것만으로는 우리가 이 죽음 너머의 세계라든가 인간 너머의 세계를 깨달을 수 없다 이거예요. 즐거움만 가지고는. 그렇죠? 그러니까 고행만 가지고도 완전 해탈하는 그런 깨달음을 가질 수 없고, 즐거움도 마찬가지다. 그거를 그러니까 세상의 그 음양이라고 우리나라식으로 뭐 음양 유구에서 그 뭐 음양 오행 이런 거 얘기하는데 조화가 필요한 거죠. 그 둘 다를 조화시켜서 중도가 중요하다. 근데 이 말을 좀 제가 좀 짧게 그 뭐 불교 학과가 있을 정도로 뭐 4년씩 배우기도 하는데, 제가 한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불교를 설명한다는 게 조금 불교 제대로 공부하신 게서 보시면 좀 웃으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좀 그 양해를 구하고 불교를 잘 아시는 분들께서는. 어쨌든 고락은 연결돼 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잘 통합해야 한다. 어디서 얘기했나? 또 어쨌든 그 우리가 뭐 이렇게 이런 물질을 쓰고 있지만 그 이런 컴퓨터 같은 경우도 인도 같은 데에서 막 그런 희토류라고 해야 하나? 뭐 화장품도 그렇고 컴퓨터도 그렇고 막 인도 막 그 아이들이랑 되게 어려운 데에서 고통을 겪으면서 이렇게 파낸 뭐죠? 삽도 없이 파낸 그걸로 이제 쓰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의 고통과 우리의 즐거움이 이렇게 연결돼 있죠. 근데 그걸 깨달아야 아, 우리가 다른 사람과 이렇게 연결되어 있구나. 그러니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고통이 그냥 남의 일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내 것과 연결돼 있다. 그걸 좀 의미한 그런 걸 이렇게 깨닫는 것이 불교 수행의 이제 한 가지죠. 그렇죠. 또 내 고통이 다른 사람에게 이제 봉사하는 것과 연결이 되어 수 있죠. 네. 그 다음에 불교에서 얘기하는 게 이게 중요한 건데, 우리 권성만 교수님께서는 아마 좀 불교를 조금 더 짧게 다루셨는데, 사실 핵심은 사성제라고 하는 고집멸도라고 했네요. 이게 고집멸도, 그러니까 사성제와 팔정도가 법이라고 하죠. 이제 부처님이 이 돌아가시는 날까지 이 법을 잘 수행해라.
그걸 남기시고 가셨는데, 그러니까 법이라는 얘기는 사성제와 팔정도를 의미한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사성제는 고집멸도인데, 고통이라는 것이 원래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실존주의에서 얘기한 대로, 여러분들 설명한 대로 고통을 가지고 태어나는데, 그죠? 여러분들 우리가 몸이 없으면 아플 일이 없지 않습니까? 그죠? 고통이라는 건 인간이 태어날 때부터 여러 가지 뭐 몸에 관련된 고통뿐만 아니라 마음에 관련된 고통이든 이런 고통이 있는데, 이제 이 고통이 어떤 집착과 많이 밀접이 됐다. 집이 이제 집착인데 욕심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들에 집착하는지, 뭐 물질이나 부나 명예나 누군가한테 내가 이렇게 대우받아야 하거라든가 뭐 권력이라든가 많은 것들에 집착하죠. 뭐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그런 집착하는 거를 멸할 수 있는, 사라지게 할 수 있는 어떤 도가 있다. 그 도가 이제 팔정도죠. 여덟, 근데 팔정도만 있는 게 아니라 불교에서 가르치는 여러 가지 그 가르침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쨌든 고통이나 그 집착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이렇게 세세하게 부처님께서 잘 미리 이렇게 수행을 하셨죠. 그걸 가르치셨고. 그래서 고집멸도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그러니까 이런 그 도가 깨달음이죠. 근데 깨달음을 방해하는 게 바로 이게 탐진치라는 것이, 그 다음에 탐진치, 결국은 계속 나와요. 탐욕과 내가 증오하고 증오하는 것들, 분노하는 것들, 치는 어리석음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이게 탐진치 때문에 수행을 방해하고 결국은 깨달음으로 가는데 방해가 된다. 근데 우리가 깨달음을 얻어야만이 우리가 그 죽음 발달 심리학에서 얘기하는 뭐 사후생이 됐든, 아니면 우리가 지금 발달 심리학이지 않습니까? 뭘 발달시킵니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그 말씀드렸지만 경험을 발달, 마음을 발달시키고 인지적인 지혜를 다 발달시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죠. 그래서 그 지혜의 중요성을 이야기하고 있고, 지혜로워야 어찌됐든 수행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지혜는 뭐 우리 일생생활에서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하다못해 뭐 보이스피싱이라든가 뭐 살다 보면 별의별 일 다 있죠. 그런 것들을 지혜롭게 대처하는 게 중요한 거죠. 살아가는 데에도. 아, 그래요, 여러분. 그 사실 불교가 제가 지금 짧게 두 페이지로 이렇게 간략히 설명을 드렸는데, 그 불교를 어떤 종교적인 측면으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바라보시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치, 예를 들면 혜민 스님 강의 들어보신 적 있나요? 혜민 스님이 TV에 많이 나오셨죠. 그리고 법륜 스님이 뭐 저기 그 뭐죠? 이경규랑 했던 막 그런 지금은 없는 인기 있었던 그런 아무튼 많은 프로그램에 혜민 스님, 법륜 스님 이런 분들 나오셨지 않습니까? 근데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들을 잘 들어보면 어떻게 세상을 지혜롭고 자비롭고, 자비는 사실은 내가 마음이 따뜻하고 즐거운 것이지 않습니까? 자비를 베풀어서 내가 손해봤네 이런 분 보셨나요? 네. 그러니까 자비를 베푸는 것은 어찌 보면 내가 그 정신병리로부터, 우리가 그 정신병리를 겪지 않고 건강하고 성숙하게 살 수 있는 게 마음을 닦는 거죠. 자비는. 그렇죠? 그 지혜는 어떻게 보면 이제 마음과 연결되긴 하지만 내 인지적인 성숙, 성찰을 닦는 거죠. 그러니까 불교는 그런 두 가지 측면을 잘 이렇게 수행할 수 있게 굉장히 두리뭉실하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굉장히 서세하게, 자세하게, 그리고 과학적으로 이야기를 해놓았기 때문에 그걸 종교를 떠나서 종교다 이렇게 바라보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수행하고 깨닫고 내 삶을 행복하게, 행복으로 가는 길이다. 여러분들이 요즘 명상이나 요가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이걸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요가를 배우셨거나 요가를 하고 계신 분도 계시죠. 명상을 배웠거나 그러신 분도 계시고 템플스테이 같은 거 가신 분도 계실 테고. 그러니까 명상이나 요가 같은 것도 다 불교 기반이지 않습니까? 불교 기반이라보다는 그 불교에서 수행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명상도 하고 요가도 하고 그런 신체적인 운동도 하고 또 마음에 이렇게 탐구도 하고, 그것이 바로 그 여러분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길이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의 발달을 돕는 길이기 때문에 불교를 꼭 종교적으로 바라보기보다는 수행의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좀 더 관심을 가지고 공부해 주시면 여러분들 인생에 도움이 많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잠깐만 끊고 이어서 기독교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